어, 여러분, 세상의 역사를 살펴보면 세상의 역사가 어, 두 축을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런 흐름들을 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먼저 교육 부분을 한번 그렇게 살펴보면 어, 교육 부분에 있어서 어, 중심되는 사조들이, 그 시대의 사조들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이게 교육의 주안점이라고도 할 수 있고 교육의 방향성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어떤 때는 교과 중심의 교육과정을 중시할 때가 있습니다. 교과 중심이란 건 교사가 이제 교재를 가지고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다 준비해서 그게 학생들에게 온전히 전달되느냐, 이게 이제 중심되는 가장 교육의 평가의 기준되는 내용인 겁니다. 그래서 그걸 힘씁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용하는 주된 방법들이 주로 주입식 교육이 됩니다. 근데 어떤 때는 이것에 대한 반동으로 경험 중심 교육과정이 이렇게 주를 이룰 때가 많습니다. 교사가 이제 교과를 준비하고 가르칠 내용을 준비하지만 그것보다도 그 아이들이 그 속에서 어떤 걸 경험하느냐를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주입하는 것보다 아이들이 하나둘씩 경험을 많이 해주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교육의 흐름이 경험 중심 교육과정입니다. 근데 이게 두 개가 다 왔다 갔다 합니다. 경험 중심 교육과정이 확 활발해지다가 여기 조금 문제가 드러나면 역시 교과 중심으로 가야지 하다가 교과 중심으로 막 하다가 아 이러면 너무 아이들의 개성이 없어지는데 하면 또 경험 중심으로 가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있지요. 교육뿐만 아니라 신학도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신학은 두 가지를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초월성을 중시하느냐 내재성을 중시하느냐, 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초월적인, 신앙의 초월적인 부분을 중시할 때에 아주 강조되는 신앙의 형태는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것, 함께 모여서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찾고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고 이런 부분들이 초월성을 중시하는 신앙생활의 색깔들에 나타납니다. 그런 중심으로 신학 사상들도 발전을 하지요. 근데 또 반면에 어떤 중심주의가 있냐면 이제 이 내재성, 내재적인 것들을 중시할 때 신앙의 주안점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실천되는 것. 그래서 어떻게 이웃을 더 사랑하고 봉사하고 섬길 수 있나, 이런 부분이 강조가 됩니다. 자, 이 두 사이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초월성이 강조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내재성이 강조되기도 합니다. 두 가지가 다 필요한데, 그래서 어느 것들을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한국교회에 보면 각 교단이 나뉘기도 합니다. 뭘 중시하느냐에 따라서 그 색깔 가지고 모인 교단들이 존재를 하죠.
뿐만 아니라 정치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흔히 정치를 좌와 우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좌가 사람들에게 많이 인정받을 때가 있고 우가 사람들에게 많이 인정받을 때가 있습니다. 보수, 진보 나누어서 그 각각이 세력을 얻을 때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다 필요한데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있지요. 세계 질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질서는 평화의 시대가 있을 때가 있고 또 냉전의 시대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동안 굉장히 평화스러운 이 평화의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그 평화의 시대를 살다 보니 급속한 세계화가 이루어지지요. 무역이 활발해지고 또 서로가 이렇게 왕래하는, 그래서 여행도 많아지고요. 서로가 서로의 소식들을 너무 잘 알게 되고 협력하는 무슨 기구도 많아집니다. 그런데 냉전의 시대는 어떻습니까? 서로 담을 쌓습니다. 서로 총부리를 겨누고 그래서 블록화하지요. 요즘 우리 시대를 이제 신냉전의 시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냉전의 시대를 바라보고 있다 말하는 사람도 있고 이미 신냉전이 시작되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점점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나라와 나라 사이에 무역에도 담을 쌓기도 하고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았던 전쟁이 실제로 일어나는 걸 우리가 계속 봅니다. 하나 둘이 아니라 여러 가지 전쟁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새로운 전술과 무기들, 뭐 드론, 뭐 삐삐도 폭발을 하고요. 뭐 말도 안 되는 영화에서 봤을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마다 군비 경쟁을 하기 시작하지요. 방위비를 올리고 서로 자기들의 무기를 갖추려고 노력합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지금 열심히 그것에 대해 고민하지요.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다 보니 세상이 각박해지고 어, 서로 경쟁이 치열해지고 더 서로를 서로를 견제하게 되다 보니 우리가 살아가는 삶도 나도 이제 뭔가 하나의 무기를, 무기를 갖춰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더 듭니다. 뭐라도 하나 내가 내 자신을 보호하고 내 자신의 삶을 대책할 만한 어떤 무기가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우리 삶 가운데 들지요. 자, 그런 시대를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어떤 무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만의 무기가 있으십니까? 자, 오늘 본문을 보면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도 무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제 이 앞장에서 바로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왕 사울을 피해서 도망해야 되는 그 다윗의 심정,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을지가 우리 오늘 읽지 않았던 바로 앞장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자, 이제 다윗의 아들 요나단. 요나단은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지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과 영혼의 친구입니다. 영혼의 단짝이지요. 자, 그 다윗과 요나단이 모두가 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구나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다윗은 도망쳐야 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둘이 부둥켜 안고 서로 인사를 나누는데 요나단도 울고 다윗도 울고. 근데 본문은 다윗이 더 심하게 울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다윗의 심정을 말해주는 거거든요. 다윗이 그동안 꾹꾹 누르고 있었던 두려움과 막막함과 그 불안함, 이 감정이 영혼의 친구인 요나단 앞에서 폭발을 한 겁니다. 이제 도망자의 길을 떠올려, 떠나야 되는데 얼마나 마음이 어려운지 그냥 요나단을 붙잡고 엉엉 우는 겁니다. 그게 다윗의 마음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 그 상황에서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 다윗이 처음 피난지로 선택한 곳은 놉이라는 땅입니다. 놉이라는 땅이 어딜까 보면 예루살렘으로부터는 북쪽으로 한 사 킬로미터, 그 다음에 당시 왕이었던 사울은 기브아에서 통치를 했거든요. 그 베냐민 지파 기브아 땅에서는 남쪽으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이 이 놉이라는 땅입니다. 이 놉이라는 땅은 제사장의 성읍이라고 불렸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들이 거기 모여 살았습니다. 그 전까지 제사장들은 주로 어디 있었느냐? 당연히 성막이 있었던 실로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가나안 땅 들어와서 성막이 머물러 있던 곳은 실로라는 곳입니다. 거기 엘리 제사장이 있었고 이후에 사무엘도 거기서 활동을 했죠. 근데 블레셋과 전투에서 엘리의 두 아들들이 언약궤를 들고 나갔다가 언약궤를 뺏깁니다. 언약궤가 지금 이때까지도 이스라엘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실로까지도 점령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어디로 이동했느냐? 아마 이 놉 땅으로 이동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놉 땅이 제사장의 성읍이라고 불렸던 겁니다. 다윗이 이 놉 땅으로 갑니다. 왜 놉 땅으로 갔을까? 이 놉이 어떤 곳이길래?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도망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로 숨기 좋은 요새 같은 깊은 골짜기든 아니면 높은 산지든 뭐 요새 같은 곳이든 그런 곳이어야 할 것 같은데 놉이 그런 곳이 아닙니다.
아니면 자기를 보호해 줄 만한 군사력이 있는, 군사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곳인가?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다윗은 왜 놉 땅으로 갔느냐? 놉 땅이 제사장들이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 아히멜렉과 다른 제사장들이 그곳에서 뭐 하고 있었겠습니까? 언약궤는 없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자신들의 사명을 감당하고, 다윗이 놉 땅으로 한 것은 다른 보호를 요청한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피난길에 오르면서 막막한 그때에 하나님 붙들려고 놉 땅으로 간 겁니다. 그런 마음이죠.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 생기면 집에서도 기도하실 수 있고 뭐 여러 곳에서 기도하실 수 있지만 교회 와서 교회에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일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주중에도 보면 교회 와서 기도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밤에도 내가 답답한 일 있으니까 교회 가서 기도해야 되겠다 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마음으로 다윗이 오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기도할 수 있지만 왠지 내가 교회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 조금 더 잘 들어주시지 않을까? 하나님 더 깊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더 간절함을 가지고 교회 예배당을 찾아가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다윗이 놉 땅으로 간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찾고자, 하나님께 피하고자. 그 다윗이 놉 땅으로 간 후에 이제 문제는 뭐냐? 그 다음이 문제인 겁니다. 다윗은 아무 무기도 가지고 가지 않았습니다. 급하게 도망하다 보니 뭐 챙긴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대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묻습니다. 여기에 어떤 무기가 없습니까? 아히멜렉이 대답을 합니다. 여기 다른 무기는 없는데 골리앗의 칼이 저 에봇 뒤에 있다. 네가 그거라도 괜찮으면 가져가라. 다윗이 말하죠. 이보다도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골리앗의 칼, 그것보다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걸 내게 주십시오. 하고 골리앗의 칼을 받아갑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왜 다윗이 이런 말씀, 말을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골리앗의 칼을 받으면서 이보다도, 아, 그것보다 좋은 것이 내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받았을까? 골리앗의 칼이 너무너무 훌륭한 무기였기 때문일까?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골리앗은 블레셋 장수입니다. 블레셋에서도 가장 위대했던 장수니까 얼마나 좋은 무기 만들어줬겠습니까? 그것도 당시 이스라엘은 청동기 문화입니다. 블레셋은 철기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철기 무기를 얻으려면 어떻게든 블레셋에 가서 사오든 훔쳐오든 해야 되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골리앗의 칼은 철기 문화의 무기 중에서도 아주 잘 만들어진 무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좋은 무기가 맞았지요. 하지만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골리앗은 어마어마한 거인입니다. 이미 다윗이 성인이 됐다고 해도 골리앗의 무기를 자유롭게 들고 다니기엔 별로 실용적이지 않은 무기지요. 자기한테 안 맞는 무기입니다. 근데 왜 다윗은 골리앗의 칼을 받으면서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없다라고 말했을까? 거기에는 다윗이 그걸 봤을 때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또 다른 의미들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골리앗의 칼은 다윗에게 어떤 무기였을까요? 첫 번째로 골리앗의 칼은 하나님의 반전의 은총을 상징하는 칼이었습니다. 반전의 은총, 이걸 상징하는 칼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골리앗의 칼은 원래 어떤 칼입니까? 골리앗의 손에 들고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을 향하던 칼입니다. 그러니까 이 칼은 자기 목숨을 노리던 칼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칼은 어떤 칼로 바뀝니까? 자기를 지켜주는 칼로 바뀝니다. 이게 반전의 은총입니다. 자기 목숨을 해하려던 도구가 자기를 지켜주는 도구로 바뀌게 하시는 걸 다윗은 경험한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반전의 은총을 성경에 보면 너무너무 많이 배열해 놓으셨습니다. 자, 룻기를 한번 보십시오. 룻기를 시작할 때 룻기의 시작은 뭘로 시작하느냐? 장례식으로 시작합니다. 죽음으로 시작을 하죠. 자, 나오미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모압으로 이민을 갑니다. 근데 그 모압에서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 그리고 아들이었던 말론과 기룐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집안의 남자들, 경제활동할 수 있는 남자들이 다 죽어버린 거죠. 그래서 나오미가 거기서 어쩔 수 없으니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자기 이름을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르랍니다. 나오미의 뜻은 나의 즐거움이란 뜻이고 마라의 뜻은 괴로움이란 뜻입니다. 나오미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 당시 사회 최약자 중에 약자인 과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룻기의 끝은 어떻게 끝납니까? 결혼식으로 끝납니다. 장례식으로 시작했던 룻기의 시작이, 슬픔으로 시작했던 룻기의 시작이 결혼식으로 끝납니다. 기쁨으로 끝나지요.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행하시는 일들입니다. 자, 에스더서를 보십시오. 에스더서에 보면 하만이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자기 집에 장대를 높이 설치합니다. 거기 유대인들 달아 죽이겠다고.
자, 이제 유대인들은 큰일 났습니다. 그 장대는 유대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장대고 죽음을 상징하는 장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만의 모든 궤계를 다 엎으시고 하만을 거기에 달리게 하십니다. 유대인들을 구원하시죠. 이제 이 장대는 원래는 죽음을 상징했던 장대가 승리를 상징하는 장대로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하나님의 반전의 은총입니다. 하나님의 반전의 은총 중에 최고봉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뭘 상징하는 겁니까? 십자가는 죄를 상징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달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십자가가 어떤 상징이 됩니까? 의의 상징이고 죄의 상징이 아니라 의의 상징이고 죽음의 상징이 아니라 영생의 상징, 구원의 상징으로 십자가는 바뀌어지더라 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반전의 은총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딱 받아들었을 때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반전의 은총을 느끼는 겁니다. 내가 이 칼, 이 칼이 나를 죽이려고 나에게 달려 들어왔었는데 이제 이 칼이 나를 지키는 칼이 되었구나. 하나님께서 언제든 그렇게 반전으로 역사하실 수 있는 분임을 골리앗의 칼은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골리앗의 칼을 통해서 다윗에게 그 반전의 은총을 알게 하고 싶으셨던 겁니다. 두 번째로 골리앗의 칼은 어떤 의미냐? 승리의 상징입니다. 역사에 길이 남는 전투 중에는 어떤 전투가 길이 남느냐? 내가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전투인데 이겼던 전쟁. 그런 게 역사에 오래 기록되지요. 우리 이순신 장군의 여러 해전들을 기억하지만 우리 학익진 전술, 이걸 통해서 이겼던 한산도 대첩, 많은 사람들이 그걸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절대적인 불리함 속에서 훌륭한 전술을 통해서 이겼기 때문이죠. 삼국지에도 보면 조자룡이 이제 뒤에 쳐져서 적군에 포위된 유비의 아내와 아이를 구하려고 홀로 적진으로 들어갑니다. 적진을 다 뚫고 들어가서 거기서 구출을 했는데 이미 부상을 입은 유비의 아내는 짐이 될까 싶어 스스로 자결하고 아이만 등에 업고 그 적진을 또 홀로 돌파해서 나옵니다. 이런 일들은 너무너무 불가능해 보이는 전투이기에 우리가 기억에 남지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그런 정도의 전투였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는 이게 평생의 기억에 남을 전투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다윗의 전투가 다윗이 해볼 만한 전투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다윗이 물맷돌의 선수였고 당시 거인 골리앗은 행동이 느렸을 거라는 거죠. 다윗은 아주 소년이어서 재빨랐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원거리 전투에서 해볼만 했다, 이렇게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건 전투가 일단 다윗의 승리로 끝났으니까 다 결과를 보고 해석해서 내놓을 수 있는 결론이지, 실제로 골리앗 앞에 딱 서면 여러분 그건 너무 두려운 전투 아니겠습니까? 누가 봐도 이건 골리앗이 이길 수밖에 없다 싶은 싸움이죠. 그만큼 불리하게 불가능하게 보이는 전투를 승리했습니다. 그 평생의 기억, 그 승리의 기억이 사울 왕에게 위협받다 보니 다 잊혀져 있었는데 골리앗의 칼을 보고 그때 승리의 기억이 떠오르는 겁니다. 아, 하나님 나를 승리케 하셨구나. 골리앗의 칼이 그 승리를 떠올리게 해주는 승리의 상징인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 골리앗의 칼은 하나님의 동행의 상징입니다. 자, 골리앗의 칼을 딱 들었을 때 다윗은 무엇이 생각났을까? 아마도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다윗이 했던 말이 생각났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말이 십칠 장 사십오 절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유명한 고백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자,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아갈 때 나는 뭘 가지고 나간다 말합니까? 물맷돌? 자기 실력? 그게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간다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 그 이름은 그분의 능력이지요. 그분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붙들고 나가는 겁니다. 다윗은 여호와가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거 하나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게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에게 쫓기다 보니 그 믿음의 고백도 어느 순간 잊어버렸습니다. 근데 골리앗의 칼을 보면서 그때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 승리를 가져다 주실 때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두렵지 않고 담대하게, 내가 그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아간다라고 고백했던 그 믿음의 고백, 그걸 다시 떠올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때도 나와 함께 해주셔서 내게 승리하게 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의 피난 여정에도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골리앗의 칼을 보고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무기는 내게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겁니다. 그게 다윗에게 있어서 골리앗의 칼의 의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골리앗의 칼은 뭡니까? 하나님의 반전의 은총, 승리의 상징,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상징이 되는 여러분들만의 골리앗의 칼이 있으십니까? 저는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골리앗의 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슬픔과 괴로움과 근심을 가지고 예배당에 나왔다가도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했을 때에 우리의 슬픔을 예배당을 떠나고 다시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는 내 슬픔을 기쁨으로 바뀌시고 내 무기력함을 능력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이 예배가 우리의 골리앗의 칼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예배당에 올 때마다, 그래서 예배할 때마다 내 인생 가운데 여전히 전투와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때도 승리하게 해주셨던 하나님을 떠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당에 와서 나와 늘 동행하시며 내 삶 가운데도 한순간도 떠나지 않으셨다가 지금 얘가 예배할 때 더 깊은 임재 가운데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을 만날 때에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동행의 상징이 될 줄 믿습니다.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골리앗의 칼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예배의 자리마다 그게 여러분의 무기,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없습니다 하는 골리앗의 칼이 되어서 어디를 나아가든 예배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예배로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다윗이 광야의 생활을 이겨냈듯 여러분의 삶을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